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 민이네다육에서는 자, 비닐포트 국민다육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비닐포트 국민다육이 자, 조금씩 틈틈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방문하시면은 비닐포트 국민다육은 한 포트에 팔백 원이고요. 택배는 한 포트에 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택배로 주문하시면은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 사천 원이 발생이 되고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열 개 사시면은 방문이나 택배는 한 개씩 더 드리고 있고요. 자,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로윈, 자, 들어왔고 적신군생이요. 비닐포트 할로윈 너무나도 이쁜 품종이죠. 할로윈. 자, 비닐포트 국민다육 할로윈이 자, 이 두 이상 군생으로 들어왔고요. 자, 그리고 자, 이 친구는 핑크 염자금, 핑크 염자금이 비닐포트 국민다육으로 또 들어왔습니다. 자, 핑크 염자금, 자, 금이도 선명하고, 자, 또 핑크색으로 물드는 색감도 이쁜 품종이죠. 자, 비닐포트 국민다육 핑크 염자금이고요. 자, 호랑이 발톱 바이솔 볼 수 있고요. 호랑이 발톱 바이솔. 자, 이게 새끼 자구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호랑이 발톱 바이솔. 자, 비닐포트 호랑이 발톱 바이솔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 점 오 센티미터 사각포트에 들어있는 골드젤리. 자, 골드젤리도 보이고 있고요. 자, 비, 오 점 오 센티미터 사각포트에 들어있는데, 자, 비닐포트 가격과 동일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 품종은 자, 골드젤리입니다. 자, 그리고 라비두스도 볼 수 있습니다. 오 점 오 센티미터 사각에 들어있고요. 자, 골드빛으로 물들어주는 품종 라비두스입니다. 자, 이 품종은 퍼플레이디 볼 수 있고요. 오 점 오 센티미터 사각에 들어있는데요. 자, 퍼플레이디도 자, 보이고 있죠. 그리고 붉은색으로 잘 물드는 품종 시그니처입니다. 새엽이지만은 붉은색으로 굉장히 잘 물드는 품종입니다. 시그니처. 자, 오 점 오 센티미터 사각에 들어있고요. 시그니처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레드탄, 아, 죄송합니다. 레드탄이 아니라 테슬라 보이고 있고요. 보조개를 만들어주는 이쁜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점 오 센티미터 사각에 들어있는 테슬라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다음 품종은 메리벨입니다. 메리벨. 자, 전부 외두이지만은 굉장히 깔끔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 메리벨 볼 수 있습니다. 메리벨. 메리벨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엘레강스 알비칸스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비닐포트에도 자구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는 게 특징입니다. 엘레강스 알비칸스. 자, 군생 잘 나오고요. 자, 정약금도 보이고 있죠. <clears throat> 줄금이 굉장히 어, 오래 키울수록 선명하게 나오는 품종이에요. 자, 정약금. 자, 정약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페어리고요. 문페어리 전부 이 두 이상 군생인데요. 자, 굉장히 짱짱한 아이들로, 짱짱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문페어리. 자, 문페어리 보실 수 있고요. 자, 핑크스텔라 놀랍습니다. 자, 이 비닐포트인데도 자구가 굉장히 많아요. 뭐 어떤 건 열 개가 넘는 것도 있고요. 어, 뭐 사, 오 도 이상인 아이들은 진짜 정말 많습니다. 자, 핑크스텔라도 볼 수가 있고요. 자, 또 쭉 가서 큐빅 프로스티도 보이고 있네요. 비닐포트 큐빅 프로스티. 자, 이 두 이상 군생이 많고요. 자, 잎장이 꼬불꼬불 독특한 큐빅 프로스티도 볼 수 있고요. 자, 드라큘라도 보이고 있습니다. 철화도 있고 쌩얼도 있는데요. 자, 이런 드라큘라, 귀여운 드라큘라도 자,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은 굉장히 귀여운 비닐포트 단모안, 단모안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쭉 가서 비닐포트 언성도 볼 수 있습니다. 비닐포트 언성. 자, 합식하면 이쁜 품종 비닐포트 언성이고요. 자, 그리고 비닐포트 웅동자 금도 보이고 있죠. 어, 이거 화상 입었네요. 자, 화상 입은 거는 좀 빼야 될 것 같고, 자, 비닐포트 웅동자 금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얼굴이 색깔은 없어도 얼굴이 굉장히 탱탱하고 이쁜 비닐포트 퓨어러브입니다. 자, 비닐포트 퓨어러브, 색은 없어도 얼굴이 아주 짱짱하고 이쁜 모습 볼 수 있는데요. 비닐포트 퓨어러브 보이고 있습니다. 비닐포트 이든 스노우도 볼 수 있고요.
자, 비닐포트 핑크 자라고사도 볼 수가 있습니다. 비닐포트 핑크 자라고사. 자, 비닐포트 아이씨 핑키도 보이고 있죠. 아이씨 핑키. 오렌지색으로 나중에 물들어주는 품종입니다. 비닐포트 아이씨 핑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비닐포트 마르셀입니다. 자, 비닐포트 마르셀. 자, 붉은색 라인에 입장수도 많아서 이쁜 품종 비닐포트 마르셀이고요. 자, 다음 주에도, 다음 주 초부터도 자, 비닐포트가 또 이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언제나 항상 꾸준하게 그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멋진 품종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